저 검, 그 무서, 아니, 무섭대. 이게 그 모르겠는 게, 이런 도로에서 무조건 오른쪽만 되는 거예요?
네. 네. 아니요, 아니요. 무조건 없어요. 그리고 이런 도로에서는 오히려 일방통행이 많겠죠.
네. 네.
화살표를 봐야 돼. 이쪽만일 수도 있고 이쪽만일 수도 있어요.
아,
자, 여기서는 오른쪽 나가 볼게요.
과속 방지턱.
저 여기서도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자,
잠시 후 회전
모르겠어가지고.
그거는 봐야지만 알아요.
교차로에서 왼쪽 열한 시 방향입니다.
아,
나가봐야지만 알아요. 나가면 바닥에 적혀 있어요. 바닥에 뭐라고 적혀 있는지. 자, 오른쪽 나갈게요. 여기는 양방향이에요.
아, 이 좁은데 양방향인 거예요?
네. 그 좁다라고 무조건 일방향이 아니고 적혀 있는 대로 해야 돼요.
네.
여기서 우회전이 안 되려면 여기서 우회전 안 된다고 이미 적혀 있었을 거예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자, 출발. 자, 이거는 오른쪽 턱을 이렇게 올라탄 거죠.
어?
왜냐하면 저기만 보고 돌았기 때문에.
가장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기준은 여기였던 거예요. 자, 근데 아무렇지도 않아요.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아, 괜찮아요. 그래서 오히려 기준은 오른쪽이에요.
네.
근데 대부분 초보자들이 왼쪽만 봐버려요. 지금은 또 볼 필요가 없어요. 왜, 왜 그러냐면 직진 신호가 떨어져 있죠.
네.
좌회전 신호랑. 그럼 왼쪽에 차가 올 수 있나요?
아니요.
없어요. 오히려 뭐가 안 되죠? 보행자 파란불. 자, 다시 출발.
음,
오히려 여기를 더 많이 봐야 돼요. 왜?
음.
사람이 건너고 있으니까.
아,
근데 여기가 더 중요한 곳이었죠.
네.
근데 덜 중요한 곳을 보고 있었던 거예요.
보행자. 아, 네.
왜냐면 신호 체계를 그래서 좀 읽어줘야 돼요.
네.
양화대교, 연세대 방면 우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우회전 할 거잖아요. 그럼 바꾸지 말아야 돼요.
네.
자, 그리고 이렇게 버스가 서죠.
네.
기다리면 돼요.
네.
근데 개인이 이걸 막 틀려고 하다가 내가 차선 변경이 능수능란한가요? 아니죠.
전혀요.
그럼 좀 덜 하면 되잖아요. 기다리면 충분히 다시 이렇게 가요.
네.
근데 괜히 바꾸다가, 괜히 급하게 바꾸다가 오히려 사고 나거든요.
네.
그래서 급하게 바꾸니까 서로 박을 뻔했죠.
택시랑, 네.
급하게 바꾸는 거와 양보 안 하는 차와의 만남이죠. <laughs> 그러니까 서로 사고 나려고 하잖아요.
저 차는, 저 차도 왜 저러는 거예요?
대부분의 <laughs> 자, 대부분의 도로에서 제일 조심해야 될 차들은 버스랑 택시들이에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약 삼백 미터 앞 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아, 화물차가 아니라 버스랑 택시예요?
화물차도 조심해야 되죠.
구간입니다.
근데 버스랑 택시들은
네.
약 삼 킬로미터 앞 왼쪽 방향.
진짜 안 들어올 것 같은 것도 진짜 들어와요. 내가 걱정하는 것들 있죠.
네.
음, 진짜 해요. 그래서 좀 조심해야 돼요. 왼쪽 깜빡이 켜고 이제 왼쪽으로 하나 바꾸고.
천천히, 아니지. 핸들을 조금.
그쵸. 지금 거의 안 돌렸죠.
네.
요거예요. 근데 이렇게 가고 있으면 다른 차들은 나를 보고 알아서 들어오겠죠.
네.
근데 택시들은 아, 이거는 들어오지 않겠지 하는 것도 진짜 들어와요.
어, 택시를 타보면 느껴지더라고요.
네.
아니, 제가 이제 운전을 시작하면서 택시를 타니까 보이잖아요.
<clears throat>
정말 칼치기도 많이 하시고.
그쵸. 그래서 저거 진짜 들어오잖아요. <laughs> 진짜 들어와요.
어, 이것도 원래 이렇게.
다시 가고. 그냥 좀 무지막지하게 막 들이밀려고 할 거예요.
어이구,
네. <laughs> 다시 가고.
이럴 때 왼쪽으로 틀면 안 됐던 건가요, 방금도?
안 되죠. 나는 브레이크를 못 밟아서 박는 한이 있어도 저 차를 박아야 되지, 내가 선 바꿔버리면 옆 차를 박죠.
네. 아,
내가 백 퍼센트 가해자 되죠.
그럼 제가 실이 되는.
근데 거기에 플러스 저 차 박아봤자 차가 그렇게 허술하지 않아요.
네,
안 다쳐요. 근데 옆을 틀었다.
약 삼백 미터 앞
네,
여기 문을 박아버리죠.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네,
나를 진짜 박아버려요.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측면을 박아버리잖아요.
네.
진짜 다칠 거예요.
차라리 그냥 저,
네, 차라리 그게 더 안전하겠죠. 그래서 개인이 틀면 개인이 가해자 되고 개인이 내가 더 다쳐요.
네, 네.
그래서 살고자 안 틀어야 돼요.
아, 살고자 안 틀어야 된다.
예전에 제가 이제 장군운전병이었는데, 장군운전병 애들 제 후임들 제가 가르칠 때 어떻게 했냐면, 제일 우선적으로 가르쳐주는 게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핸들은 꺾지 말라고, 눈에 보이는 대로 그대로 사고 나라고.
네. 아, 명심하겠습니다. 아,
그게 장군 목숨을 지키는 거예요.
음,
왜냐면 무조건 사고 나서 장군이 안 다치게 해야 되거든요. 운전병의 좀 이제 첫 번째가.
네,
근데 틀어버리면 진짜 크게 다쳐요. 그래서 무슨 일이 있어도 핸들을 확 꺾어버리면 안 돼요.
네,
급하게. 급해도 무조건 안전하려면 어, 또 어떤 수준이 돼야 되냐면 평상시에 다 봐놔야 돼요.
네. 음,
지금도 다 보고 있어야 돼요. 근데 초보가 이걸 할 수 있나요?
아니요.
없죠. 자, 왼쪽 깜빡이 켜고 멈춰버리는 순간 이제 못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근데 안 다,
차가 오면 그대로 그 흐름대로 갔어야 돼요.
아,
자, 기준은 뒷차라 그랬죠.
네,
앞차라 그랬고, 앞차가 달리는 거, 그리고 뒷차보다는 빨라야 되는 거죠.
네, 네.
근데 나는 차를 세웠죠. 자, 그러면 요렇게 생각하면 돼요. 요것도 쇼츠가 있었는데, 차선 변경할 때 엑셀을 밟고 들어가나요? 브레이크를 잡나요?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엑셀이죠.
이거 봤는데.
네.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줄넘기라고 설명을 했죠. 뛰어 들어가야 되지 걸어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네.
근데 브레이크 잡는 거는 기어 들어가는 거예요.
아,
딱 차선 변경 하려고 하는 순간 초보들이 많이들 브레이크를 잡거든요.
네.
이거는 줄넘기에서 엎드려 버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거 아는데, 이거, 이거 봤거든요?
네. 안 해죠. 안 되죠. 음, 음.
그래서 알고 있는데 안 되네요, 이게 참.
순간적으로 심리적으로 계속 차를 속도를 낮추려고만 하거든요.
그게 안전하다는 방어 기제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초보들의 생각으로는 그게 방어 기제예요. 어, 속도를 낮추면 안전해질 줄 아는데 오히려 속도를 낮추면 위험해져요.
네.
더 확률적으로.
음.
헷갈린다, 당황스럽다, 뭐 모르겠다, 깜짝 놀랐다. 무조건 가려고 해버리세요.
그 속도 그대로 그냥.
네, 그게 오히려 정답이에요. 그러면 여기 막 여러 개 차선이 나오면 어디가 내 건지 막 찾잖아요.
네, 네,
내 거 모를 때 눈앞에 있는 거 내 거고, 내가 타고 있는 게 내 거고, 내가 선만 안 넘어가면 그게 내 거예요.
네, 네,
근데 거기서 세워버리거든요.
네.
그럼 진짜 뒤차가 깜짝 놀라겠죠.
아,
어떻게든 갈 생각.
겁나도 영상을 많이 봐야겠다, 진짜.
그죠? 오히려 초보자들의 생각과 되게 반대일 거예요. 어? 무서우니까 피하려고 했는데 반대죠.
네,
근데 무서우니까 세우려고 하는데 가는 게 오히려 안전하죠.
네.
반대죠. 대부분 반대예요. 이거를 내 기준으로 생각해서 그래요. 어, 누구 기준으로 생각하면 답이 나오냐면 뒷사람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답이 바로 나와요.
음,
뭐가 더 안전한 건지.
왼쪽으로 하나 차선 들어가야 되죠.
음, 네, 하나 바꿔놓을게요. 네, 아직 일 킬로미터 남아서.
아,
자, 일 단계에서 가볼게요.
또 쫄지 말고 가자.
그쵸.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는 저 차가 판단할 문제지 내가 판단할 문제가 아니거든요. 근데 서울은 좀 힘든 게 이렇게 미리 이렇게 들어와 있잖아요.
네, 네.
내 길이 좌회전 차선으로 바뀌어 버릴 수도 있어요.
아,
없어져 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고속도로에서는 언제 준비를 하냐면 좌회전한다, 우회전한다 이 킬로미터 전, 시내에서는 사백 미터 전.
네. 이 킬로미터 전. 음.
음, 요게 딱 적당할 거예요.
전 여기 항상 파란불 들어와 있으면 무조건 그냥 보이는 즉시,
음, 음. 요건 근데 너무 보려고 하면 안 돼요.
아,
자, 어, 저기 졸음운전이 무서운 이유가 이, 삼 초 꿈뻑 해버리면 사고 나죠.
네, 네.
근데 초보들은 내비를 어떻게 하냐면 이, 삼 초가 아니라 오 초, 육 초 이해 될 때까지 봐버려요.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내비부터 하려고 하지 말라고 했던 게 너무 뚫어지게 봐버리거든요.
내비 보지 말라.
괜히 이거 보다가 앞차를 놓쳐요.
네,
앞차가 언제 브레이크를 잡을지 모르니까. 왜? 나는 지금 엄청난 속도로 앞으로 가고 있죠.
네,
예전에 제가 고속도로 가고 있는데 너무 졸린 거예요.
네,
근데 사람이 진짜 졸리면 막 앉아야지 앉아야지 막 안 졸아야지 막 하고 있는데도 막 졸고 있잖아요. 막 제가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도저히 안 돼서 막 휴게소를 막 찾으려고 했는데 휴게소가 뭐 바로바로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졸음쉼터도 없고 진짜 겨우겨우 막 진짜 오 분을 막 달려가서 휴게소에 세우자마자 바로 그냥 엎어 누워서 바로 잤어요.
네, 네,
눈 딱 떴는데 앞에 트럭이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깜짝 놀라 와! 그러면서 막 브레이크 막 잡았어요.
네,
이제 제가 자고 있었던 것도 까먹은 거예요.
네.
<laughs> 근데 알고 보니까 <laughs> 제가 트럭 뒤에 세워놓고 바로 잤는데 잔 것도 깜빡하고 저 고속도로에서 밟고 있는 줄 알고 <laughs> 앞에 트럭이 있는 줄 알고.
아, 세워놓고. 아, 저는 운전하면 너무 긴장해서 잠이 아예 안 와요. 아무리 피곤해도 운전만 하면 잠이 깨요.
음. 어 근데 고속도로 타면 좀 졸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한 가지를 계속 하고 있거든요.
약 칠백 미터 앞 양화대교 북단에서
그래서 고속도로 최면이라는 게 걸려버려요.
아, 근데 아까 좀 그러긴 했어요.
경인고속 입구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그냥 그쵸.
같은 것만 쭉 가다 보니까.
그리고 속도에 대한 게 무뎌져 버려요.
네. 여기서는 칠십도 저는 되게 빠르다 생각을 했었는데, 아까 살짝 보니까 백십?
그쵸.
제가 이렇게 밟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죠. 그래서 고속도로를 제가 태워보는 이유가 연습 때 속도에 대한 벽을 깨놓으면 백이 편안해지잖아요. 그러면 칠십이 아무것도 아니에요. 오십이 아무것도 아니죠.
벌써 그렇게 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한 번만 타보면 돼요. 그래서 음, 제가 신기한 거 알려드릴까요? 나이가 스물일곱이라 했죠.
네.
나는 살면서 여기는 많이 안 앉아봤어요. 여기는 되게 많이 앉아봤죠.
네.
음, 몇 번 정도 고속도로 타본 것 같아요?
일 년이 삼백육십오 일이니까, 한, 네.
뭐 셀 수가 없죠. 너무 많죠. 평생 음, 고속도로 부모님 차나 친구, 예, 친구 차나 뭐 되게 많이 타봤잖아요.
네. 몇 천 번? 네.
버스나 택시나. 근데 그 이십칠 년 동안 단 한 번이라도 고속도로에서 초보 운전 말고 운전 연수 좀 붙인 차 본 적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네, 없죠. 한 번도 없죠.
저도 연수 받을 때 고속도로 하고 싶었는데 안 해주셨어요.
그쵸. 근데 요거의 제일 문제는 강사의 문제가 제일 커요. 첫 번째, 강사들이 커리큘럼이란 게 잘 없어요. 일반적으로. 유명하신 분들이 있겠죠.
근데 대부분 어디 가고 싶어요? 네, 거기 갈게요 이러는데 회사 출퇴근하고 싶어요.
네.
거기 계속 왔다 갔다 하거든요.
어, 그렇게 했어요.
네, 그러니까 어, 고속도로를 안 타는 거예요. 커리큘럼이 없어서. 두 번째는 하고 싶어도 안 해줘요. 왜? 그 위험 부담을 강사가 안 안으려고 해요. 근데 이 한 번만 타보면 더 그게 쉬웠죠.
네.
시내를 돌아다니는 것보다 이게 더 쉬워요. 근데 이 한 번을 타보면 고속도로가 더 쉽다는 걸 느꼈기 때문에 멀리 멀리 잘 가요. 왜? 그게 더 쉬우니까. 근데 이 한 번 안 타면 막 그런 분들 자주 있을 거예요. 오 년 이상 이렇게 운전했는데 딱 시내만 하는 거, 등하원만 하시는 분들. 왜냐면 연수 때 이 한 번을 안 타봤거든요. 이 한 번만 타보면 바로 멀리 멀리 잘 가요.
아까 한 이십 분 고속도로 탄 것만으로도 겁이 진짜 절반으로 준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연수는 고속도로도 타봐야 돼요. 자, 요거는 중간인가요?
왼쪽.
네. 그 왼쪽 선 끝이었어요.
아, 아,
자, 근데 선을 이제 밟으면 진짜 부딪히는 거죠, 오히려.
네,
그래서 조금이라도 용납해 주지 말아야 돼요.
네.
그래야지 겨우겨우 선을 안 넘을 거예요, 초보자 입장에서는.
큰 차는 진짜 힘들겠다.
네, 큰 차는 진짜 부딪히거든요.
그 저는 조금 <laughs> 주차될 때도 진짜 좀 삐뚤게 돼도 차가 경차다 보니까.
음. <laughs> 근데 제가 경차는 원래 추천을 잘 안 해요.
약 칠백 미터 앞 양화대교 남단에서 직진 방향입니다.
어, 왜요? 저는 운전 연수쌤이 이거 추천해서 이거 샀어요.
그만큼, 예. 아,
원래는 아반떼나 케이쓰리를 사려고 했다가,
음. 제 주관대로 그냥 얘기해 볼게요.
네.
최악의 선택이 경차 사는 거예요, 초보들이. 왜냐하면 이게 쉬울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약 삼백
네.
그 중에서 최악이라고 얘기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캐스퍼여서 그래요.
미터 앞 직진 방향입니다.
왜요?
<laughs> 어, 가성비가 제일 떨어져요. 이 차, 새 차로 사신 거죠.
이천 주고 샀어요.
잠시 후 직진
이천 주고 샀죠.
네.
방향입니다.
여기서 조금만 보태면 아반떼예요. 여기서 조금만 보태면 아반떼거나 아니면 뭐 소형 에스유브이예요.
약
네.
자, 오른쪽으로 하나만 바꿀게요. 엑셀로 들어가기 시작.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 보세요. 자, 그리고 이제 줄이기 시작. 자, 지금 안 될 거라고 판단했죠.
네.
거리 보고 판단한 거죠.
네.
네, 거리는 판단의 요소가 아니에요. 속도가 판단의 요소죠. 그러면 속도는 이제 내가 들어갈 수 있다 없다를 판단하는 거고,
링고속 입구에서 인천 서부간선도로 방면 우회전하세요.
네.
거리는 한 대 보낼지 아니면 지금 들어갈지, 어, 요거 판단하는 기준인 거예요. 자, 이제 왼쪽 깜빡이 켜고 더 계속 들어가기 시작.
우측 이 노선을 따라 주행하세요.
아직 안 들어가고 있죠?
잠시 후 왼쪽
네.
이제 핸들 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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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각도를 줄이는 거예요.
방향입니다.
들어가면서도 계속 각도를 줄여 나가야 돼요.
도로 줄여. 이런 데서도 속도 줄이는 게 맞나요?
절대 감속 적혀 있잖아요.
네.
그럼 속도를 당연히 줄여야 돼요. 그리고 지금 이게 줄인 거죠.
네.
그리고 이거 중간인가요?
아니요, 오른, 왼쪽 치우쳐 있어요.
아니죠. 어, 각도를 생각하고 있거든요. 각도가 아니라 위치가 중요해요. 중간.
자, 아까 전에 돌 때 어떻게 도셨냐면, 자, 기가 막히게 왼쪽 치우쳐서 잘 돌았어요.
네.
자, 이 말은 각도는 완벽했다는 뜻이죠.
네.
뭐가 틀린 거죠? 위치가 그냥 틀린 거죠. 근데 초보들은 대부분 이 커브 각도를 지키려고 해요. 각도를 정답을 맞추려고 하거든요.
네.
각도는 완벽했어요.
네.
어, 뭐가 틀렸냐면 위치가 틀린 거예요.
네.
중간을 안 지켰을 뿐인 거예요.
네.
자, 예를 들어서 왼쪽 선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밟았다?
네.
각도는 완벽했다는 거죠.
약 일 킬로미터
네.
어, 왼쪽 가까이 키고 하나 보내고 좀 붙으려고 하고 그리고 들어가는 거예요.
잠시 후 방면 직진 방향입니다.
이렇게 맞나요?
네. 그래서 왼쪽을 들어가려고 하지 말고 왼쪽 선을 밟으려고 해보세요.
네. 왼쪽을 밟으려고.
왼쪽 선을 밟고 가려고 해보세요. 딱 거기까지만.
네.
그러면 각도가 줄어들 거예요.
아, 대부분의 차들이 왼쪽에 붙어가는 경우가 많네요. 이렇게 보면.
음, 좀 많은 편이에요.
이렇게 오른쪽에 붙어간 차는 거의 없는 것 같은데.
근데 저 사람들은 잘하니까 저렇게 붙어가 있어도 딱 안, 안 넘어갈 자신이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초보는 그냥 조금만 실수하면 진짜 넘어가 버리죠.
네.
그래서 진짜 왼쪽 선에 맞추면 안 돼요. 길의 넓이는 계속 달라지기 때문에 왼쪽에서 요만큼 뛰었다, 이게 중간이 아닌 거죠.
네.
이게 왼쪽 선 밟은 거예요. 저기 왼쪽 그 지금 홈 있죠?
약 일 킬로미터 앞 판교, 시흥
네.
저기를 밟고 있는 거예요. 저 차처럼.
방면 직진 방향입니다.
오른쪽도 똑같이 띄우려고 해보세요. 왼쪽과 오른쪽을 똑같이. 그게 그냥 중간인 거예요. 지금 삼 점 육 킬로미터 앞에서 빠져나가는데 삼 점 육 킬로미터는 고속도로에서는 되게 금방이에요.
네.
자, 이건 또 왼쪽이고. 자, 중간인지만 판단해보세요. 커브 각도 무시하고 중간인지만 생각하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오른쪽 선을 보고 있어야 돼요. 여기 여유가 생겼다, 여기는 위험한 거고, 여기 여유가 생겼다, 여기가 위험한 거예요.
네.
약 일 킬로미터 앞 분기 후 다시 합류하는 도로이니 양쪽 모두 주행 가능합니다.
자, 여기가 중간이 맞아요. 자, 내 몸이 거의 중간에 와 있는 것 같죠?
네.
네, 쫓아보세요. 진짜 운전석이 중간 바로 옆에 딱 붙어 있잖아요.
네.
오히려 왼쪽이랑 많이 떨어져 있죠. 근데 이 차폭감이 없다 보니까 여기를 막 과하게 잡아서 그래요.
네. 음.
그러니까 여기를 너무 과하게 잡으니까 오른쪽 넘어가는 것처럼 막 느껴져 버리죠.
네. 근데 지금 제가 타고 있는 게 고속도로예요?
고속도로 같은 개념이에요.
음.
순환이기 때문에 순환도로를 타고 있어서 톨게이트는 없죠.
네. 네.
근데 고속도로처럼 지금 온 거예요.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왜냐면 고속도로라면 톨게이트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지금 톨게이트 없었죠.
네. 요금 내는 게 없.
네. 오른쪽 가까이 키고,
얘도 중간.
법적인 고속도로는 이제 시작이에요.
음,
고속도로와 시내 사이에 고속도로 타러 가는 길이었어요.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그래서 저기 하이패스가 나오는 거예요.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가운데 차로를 이용하세요.
이 정도로 줄여도 되는 거 맞죠?
어, 이 정도로 줄여야 돼요.
약 수백 미터 앞 대야 사거리에서 좌회전하세요.
저기 사십 적혀 있잖아요. 램프 구간. 그러면 사십오 정도가 적당하다 그랬죠.
네,
네, 요 정도. 어차피, 어, 그렇게 속도를 많이 못 내요. 그리고 그렇게 하다가 컨트롤 못할 바에는 차라리 이게 낫죠.
네,
그리고 램프에서도 커브에서도 중간인지만 판단하세요.
네,
이게 커브 각도 맞추려고 하지 말고 반대로 돌려서라도 어떻게든 나는 중간을 타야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이쪽 커브니까 절대 이쪽은 못 돌리거든요.
네. 좌회전 하려면 이 차선 들어가야 되나요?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이제는 바꿔줘야 돼요. 깜빡이 켜고 보내주고, 항상 한 대 보내야 돼요. 이거는 앞질러서 가는 거죠.
네,
이 차를 보내고 바로 뒤따라갈 준비를 하세요. 붙이기 시작. 더 붙이고 더 붙이고 더 붙이고 엑셀로. 아니요, 핸들을 더 꺾으면 안 됐어요. 그냥 엑셀만.
네. 글쎄요.
자, 다시 왼쪽 깜빡이 켜고 왼쪽 선 밟으려고만 해보세요. 밟고 가려고 해보세요. 왼쪽 타이어 밟는 점. 그리고 그냥 핸들 놓으면 저절로 들어가지죠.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요 정도 각도가 필요했던 거예요.
이어서 시속 육십
네,
근데 나는 들어가려고 하거든요.
킬로미터 과속
그러니까
네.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각도를 꺾어버려요. 그게 아니라 왼쪽 선 밟는다, 요 정도만 하면 돼요.
아, 원래는 진짜 더 꺾어서 들어갔거든요.
그쵸? 지금도 되게 줄인 거죠. 근데 지금보다 더 줄여야 돼요.
네,
그리고 아까 저 차는 무조건 보낼 대상이 맞았어요. 왜냐면 내 옆에 있었잖아요.
네.
이 사람 앞을 끼어드는 거는 새치기예요.
아,
욕심내는 거고. 옆에 있는 차는 무조건 보내고 뒤따라가야 돼요.
어, 포르쉐라 박으면 큰일 나겠네요.
어, 저 근데 비싼 차는 아니에요. 지금 중고이기 때문에. 그래도 박으면 수리비 많이 나오고, 제가 어제 그냥 심심찮아서 그냥 차 검색해봤거든요.
네, 네.
저 연식에 저 포르쉐 얼마인지 당근에 떠 있더라고요.
얼마예요?
천만 원 떠 있던데.
에? 제 차보다 싸요?
네. 왜냐면 연식이 엄청 오래됐거든요.
이게 이천 주고 산.
저거, 뭐 저 정확한 연식은 모르겠지만 그 차의 연식은 이천팔 년도인가 구 년도였어요.
근데 다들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이제 왜 이천 주고 캐스퍼를 샀냐.
아, 예. 아까 전에 그 얘기하다 말았는데, 어, 차라리 조금만 더 보태면 아반떼 살 수 있고, 조금만 더 보태면 소형 에스유브이를 살 수 있는데, 가성비가 제일 떨어지는 차예요.
네.
너무 비싸요, 경차치고.
저는 그 선생님이 캐스퍼를 강력 추천하셨어요.
아, 그럼 캐스퍼, 제가 제 피셜로는 최악의 차가 피- 캐스퍼예요. 차라리 레이를 사던가, 뭐 그냥 스파크나 모닝을 사는 게 차라리 더 싸고 그냥 더 좋거든요.
네, 네.
그리고 의자도 더 불편하고 예쁘기만 해요.
예쁘긴 진짜 예뻐.
네, 예쁘기만 해요. 그러니까 디자인을 만족시키고 모든 걸 포기한 차. 이게 캐스퍼.
아,
그리고 디자인을 포기하고 모든 걸 갖춘 차. 신형 산타페. 저, 어, 저는 진짜 디자인 보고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는데 대부분의 불이에요.
어, 전 이쁘던데요? 어, 저는 엄마가 이거 제가 차 살 때 이 돈이면은 아반떼 거의 한 오 년 정도 된 중고도 살 수 있고 케이쓰리 얼마 안 된 중고도 살 수 있고
음. 케이스 오 년이 아니라 실제로 어떤 차를 살 수 있냐면, 제가 아까 타고 온 차 있죠.
거의 네, 네, 네.
트레일블레이저 한 삼 년 된 차 살 수 있어요. 최신 연식으로.
어.
아반떼 삼 년 정도 된 거 살 수 있어요.
저는 그 선생님께서 이게 운전하기 제일 쉬울 거라고.
그리고 차가 작다고 쉬운 건 아니에요. 오히려 에스유브이가 좀 더 편할 수 있어요.
음,
왜 그러냐면 위에서 내려다보거든요.
네.
약 칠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더 편해요. 근데 초보들이 이제 경차를 사는 이유가 차가 작으면 주차가 쉬울 줄 알고, 맞죠?
네, 네.
근데 칸의 주차 칸들의 크기가 다른가요?
똑같아요.
똑같죠.
네,
그냥 뭐 이쪽은 좀 넓게 이쪽은 적게 하는 그런 주차장은 있을 수 있지만 한 주차장 내에서는 똑같잖아요.
네,
근데 차 주차가 안 되나요? 똑같이 하고 있죠.
네.
차의 크기가 실제로 그렇게 크지 않아요. 달라지지 않아요. 이 포르쉐 카이엔과 여기 큐엠식스의 길이는 거의 동등해요. 소렌토랑도 거의 동등해요.
음,
옆도 똑같아요. 이게 차가 그렇게 큰 차이가 났다. 그럼 주차 칸들마다 이게 다 달라져야 될 거예요. 근데 다 똑같잖아요.
네.
길이도 똑같고, 어, 넓이도 거의 똑같아요. 근데 조금씩 달라져요. 근데 그게 체감상 되게 크게 느껴지는 걸 뿐이에요.
음,
그래서 오히려 그냥 큰 차로 하면 그냥 다 잘 돼요. 굳이 이제 안전을 생각한다면 경차는 선택이 되게 나쁜 선택이었죠.
음,
그래서 저는 제일 많이 추천하는 차가 소형 에스유브이 초보라면 안전과 그리고 편안함, 위에서 내려다보기 때문에.
네,
자, 그럼 기다려주고, 저 차 기다려주고, 전면이기 때문에 그냥 비보호라 생각하면 돼요.
네.
음, 저 차 가고 앞에 오토바이 가면 내가 바로 그 다음 순서.
오토바이 하고.
슬금슬금 움직이고 들어가기 시작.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아, 소형 에스유브이 살걸.
나중에? 나중에 살 때?
아니, 이 차 말고.
저한테 제일 많이 여쭤봐요. 초보분들이 어떤 차를 사는 게 좋은지.
네,
왜냐면 진짜 저는 전 세계 모든 차를 다 타보거든요.
네,
뭐 에스유브이도 타보고 경차도 타보고 뭐 현대, 기아, 벤츠, 아우디, 비엠더블유, 심지어 포르쉐까지. 그래서 그 실제 장단점을 제가 다 알고 있죠. 여기서 왼쪽으로 가볼게요. 자, 그리고 왼쪽 주차를 할 거면 왼쪽 라인을 타야 돼요.
네. 아, 네.
네, 근데 아까 아예 중간에 있었거든요. 자, 여기 한번 해볼게요.
여기요?
내가 배운 대로 한번 해보세요.
제가 원래 하는,
음, 네, 원래 한 대로.
자, 요거는 유튜브 보고 배웠어요? 아니면 뭐 인터넷 보고 배웠어요? 아니면 학원에서 배운 거예요? 아니면 연수 선생님이 가르쳐 준 건가요?
엄마가.
엄마가? 자, 일반적으로 이게 유튜버들이 이렇게 가르쳐줘요. 왼쪽 어깨에서는 여기 요 선 있죠?
네.
여기에 맞춰요. 근데 나는 어떻게 맞췄냐면 이쪽에 맞췄어요. 여기서 이미 잘못된 거예요.
아,
왜냐면 여기서 이렇게 틀어야지 들어오겠죠. 나는 이쪽으로 가니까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네.
차가 이렇게까지 꺾일까요? 아니죠.
네.
그러니까 아까 어떻게 했냐, 박을 것 같으니까 앞으로 한번 빼는 거예요.
네.
그게 아니라, 자, 왼쪽으로 나가볼게요. 어깨 지나면, 저 차 어깨 지나면 돌려보세요. 어깨 지나면 계속 가다가 지나면 돌리기 시작. 끝까지 돌려보세요. 자, 계속 가볼게요. 자, 그리고 후진 한번 해보세요. 반대로 끝까지 돌리고, 요거는 그냥, 그냥 시킨 대로만 해보세요. 후진. 그대로 후진. 그냥 계속 후진 해볼게요. 됐어. 핸들 바로 풀고 그대로 또 후진. 자, 요 칸에 주차를 한다.
네.
어깨선을 흰색 선에 맞추는 거예요. 지금 왼쪽 맞췄죠?
네.
네, 핸들 오른쪽 끝까지 돌려보세요. 핸들을 오른쪽 끝까지 드라이브 놓고 그대로 앞으로 가세요. 내 거랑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아까 전에 했던 거랑.
네.
더 가세요.
더, 더 가도 돼요?
네, 더 가도 돼요. 더 가보세요. 네, 충분하죠.
아, 여기까지 가도 되는구나.
지금 또 한 사십 센티미터 이상 당겨놨어요.
아, 이만큼 가도 되는.
요걸 내려서 확인, 내려서 확인 자주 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거 풀옵션인가요?
아, around view는 없어요.
Around view 빼고 다 있죠.
네.
앞에 센서는 빠졌나요?
앞에는 안 되더라고요.
그쵸. 이거 경차는 못 넣게 넣어놨어요. 더 좋은 차를 사야지, 더 비싼 차를 사야지, 뭐 옵션을 집어넣게 했거든요.
네.
여기 자동차 회사들의 횡포예요. 일부러 더 비싼 차 사게 하려고 뭐 옵션을 못 넣게 하-, 제한을 둬버렸어요. 그러니까 진짜 나-, 나쁜 놈들이에요.
음.
<laughs> 자, 그래서
옵션 다 넣고 싶었는데 앞에 그게 없더라고요.
안 돼요. 예, 안 되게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보태보태병이 생긴다 했잖아요.
네.
분명히 나는 티코를 사러 갔는데 이 옵션을 넣으려니까 아반떼로 넘어가고, 이 옵션 넣으려니까 그랜저로 넘어가고. 그래서 나는 분명히 티코 사러 갔다가 그랜저 뽑아온다고.
코나, 콘, 그, 코나나 셀토스 이런 거는 있어요?
<laughs> 웬만하면 들어가, 다 들어가요.
아,
네, 자, 후진 기어 넣어볼게요. 자, 그리고 그대로 후진해 보세요.
이 핸들, 이 핸들 그대로.
여기서 달라지는 거예요. 핸, 아, 안 푸는 거. 이 핸들 그대로. 그대로 후진. 더 계속.
여기, 여기에요.
네.
요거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요 차는 경차기 때문에 요쯤, 요렇게 이었을 때 요렇게 요쯤, 일반 차들은 여기, 큰 차들은 여기, 뭐 이렇게 조금씩 달라져요.
네. 네.
그리고 왼쪽 끝까지 돌려보세요. 자, 잠시만요. 조금만 더 앞으로 갈게요. 오른쪽 끝까지 돌려보세요. 음, 조금 더 뒤로 와가지고 네, 됐어요. 자, 요쯤에서 멈추고, 그러면 좀 이으면 여기 요쯤까지 당겨야 돼요.
네.
왼쪽 끝까지 돌리고 그대로 후진해 볼게요. 왼쪽 사이드미러 보면서 계속 후진. 왼쪽 사이드미러. 아직 오른쪽 볼 때 아니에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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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오른쪽. 오른쪽 보면서 그대로 후진. 계속 후진해 보세요. 아까 거기가 맞았구나. 네, 계속 가보세요. 부딪히진 않죠. 선은 안 넘어요. 계속 후진. 더. 이제 평행 됐죠. 핸들 바로 풀고 그대로 후진.
네.
일단 오른쪽 왼쪽을 봐야 돼요. 여기를 보는 게 아니에요. 그대로 후진해 보세요.
안 박을걸요?
네, 안 박죠. 그래서 보는 거예요.
음, 네.
괜찮죠? 자, 이렇게 수정 주차가 필요하죠.
네.
수정 주차를 어떻게 하냐면, 아까 전에 거기가 맞았어요. 괜히 뒤로 왔어요. 딱 맞았는데 요쯤에 맞춰 놓으면 될 거예요.
네.
자, 수정 주차를 해야 되는데 지금 왼쪽으로 가야 되죠.
네.
그럼 왼쪽으로 한 바퀴 돌려보세요. 네, 드라이브 놓고 그대로 앞으로 가보세요. 이렇게 틀어주는 거예요. 그, 조금만 더 됐어요.
음,
그리고 바로 잡고 핸들, 네, 그렇게 그 각도로 그대로 가보세요. 그럼 이렇게 대각선으로 가죠. 이렇게 대각선 가려고 기울였던 거예요.
네.
근데 어디까지 가냐?
네.
오른쪽 뒷바퀴는 선에서 잘 안 보일 거예요.
네.
안에 들어올 때까지. 그리고 왼쪽 뒷바퀴는 선에서 너무 멀었을 텐데 적당할 때까지. 그게 어느 정도냐면 조금만 더 가보세요. 대충 요 정도. 그리고 오른쪽 끝까지 돌리세요. 그리고 왼쪽 보면서 평행을 찾으면서 앞으로 가보세요. 평행을 찾, 찾으려고 앞으로 계속 더. 이제 평행이에요.
네.
됐고 핸들 바로 풀고 그대로 후진. 그대로 후진. 그러면 딱 중간이죠.
음,
요렇게 하는 게 수중 주차긴 해요.
음,
자, 근데 요거를 요렇게 생각하면 조금 어려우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손발 다 떼보세요. 아까 전에 이렇게 딱 붙어 있었잖아요.
네.
자, 제가 조건을 두 개를 달게요. 자, 나는 멈출 수가 없어요. 핸들 잡고 브레이크 잡고 멈출 수가 없다. 그리고 나는 앞으로밖에 못 간다. 요 두 가지 조건을 가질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천천히 가야 되겠죠.
네.
그리고 계속 앞으로만 가면서 저 칸에 반듯하게 중간에 주차하려고 해보세요.
멈출 수가 없고,
네, 멈출 수가 없고 앞으로만 갈 거예요. 자, 앞으로 가면서 좀 더 왼쪽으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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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서 또 오른쪽으로 속도는 좀 줄이고, 네, 앞에 딱 반듯하게 주차됐죠.
네.
후진 기어. 그대로 후진.
계속 양쪽이에요.
후진할 땐 여기 세 개 중에 뭘 보면 돼요?
먼저 부딪히는 건 양쪽부터 부딪히겠죠.
네. 아, 네.
그리고 뒤에가 부딪히죠.
네.
자, 계속하고
음, 들어갔다.
그러면 주차가 됐죠.
네.
이게 수동 주차예요. 요거 축소 버전, 짧은 버전.
음,
내가 저까지 갈 수 없으니까.
음.
그래서 핸들부터 먼저 돌렸던 거일 뿐이에요. 자, 고생하셨어요. 피 놓고 간단하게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 어땠나요?
아, 일단 첫 번째로 고속도로를 처음 타봤는데 고속도로에 대한 되게 막연한 두려움이 많았는데 속도 올리는 거에 대해서 무서운 게 되게 많이 줄어든 것 같고, 두 번째로 그 차선을 제가 왼쪽으로 가고 있다는 걸 인지를 못하고 있었어요.
네. 음. <laughs> 그쵸.
제가 왼쪽에 붙어가고 있다는 것 자체를 몰랐는데 오늘 수업해보면서 이제 물론 앞으로 계속 더 신경 써야겠지만 좀 중간에 어느 정도인지 느낌을 오늘 받아본 것 같아요.
음. 음.
중간이 내 몸이 이쯤 왔을 때가 중간이다 이런 걸 처음 느껴봤던 것 같아요.
음.
또 세 번째로 항상 브레이크에 발이 맨날 가 있었는데 네, 이제 일정한 속도로 오히려 가는 게 더 안전하다는 걸 오늘 처음 배워서
음. 음, 그쵸. 음, 오히려 발은 엑셀에 가 있어야 되죠.
네, 되게 세 시간도 안 된 짧은 시간이었지만 되게 많이 거의 스무 시간 <laughs> 네, 되게 많이 배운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달리려면. 음. <laughs> 음. 고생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자, 네.